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오늘은 천성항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기 김해사랑 와서 손맛 좀 보고 가고 난 뒤에 그 아는 형님 부부가 왜 우리는 안 데리고 왔노 해가지고 같이 모시고 한번 왔습니다. 뭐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며칠 지났기 때문에 또 사이즈가 또 큰 애들이 들어왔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먹고.
예, 장비는 6.6피트 카본 tubular, 릴은 C2000번, 에스테르 0.25, 쇼크 리더 0.85, jig head 1.5g, 2.2인치 스트레이트 웜 달았습니다. 오늘은 예보상 바람은 거의 없다고 했는데 바람 장난 아닙니다. 요즘 바람 예보는 뭐 거의 안 맞다고 봐야 됩니다. 왔다.
오?
오, 호호, 오, 오이구야, 오.
전갱이 맞아. 오, 힘쓰는 거 보래요. 오, 사이즈 좋네.
에이, 사이즈 좋다 하지 마라.
알았다.
뭐 그 정도는 아니고.
알았다. 그래도야.
아, 예, 자스가. 예, 오늘 첫 전갱이 한 20, 한 2? 하는 그 정도 되겠습니다. 가거라! 오늘도 챙기는 거 없습니다. 손맛만 보는 걸로. 지금 6시 10분입니다. 아직 해지려면 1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벌써 입질을 한다고 얘들이. 약간 요쪽으로 던지라, 이리.
응?
요쪽 다리 보고 던져도 된다.
저 다리 보고.
어.
어.
바로 앞에서 입질하는데 뭐.
어.
여기는 뭐 조류 흐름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런 회유성 어종들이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전어도 들어오고 뭐 때에 따라서는 고등어도 때가 들어오고 하는 곳이라서. 왔다. 오, 호호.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오, 오,
참말로 무슨 일, 오, 또 힘쓰는 거.
오, 빠집니다.
<laughs> 어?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laughs>
와, 추리요.
줄 많이 날리네.
어. 진짜 많이 날린다.
오늘도 지난번 왔을 때랑 비슷합니다. 15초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옵니다. 오이씨, 바람이요. 그리고 바람 방향까지 틀립니다. 바람 세기는 몰라도 바람 방향은 웬만하면 맞는데. 왔다. 남서풍이 분다고 했는데 오늘 이 뭐고? 저게 맞다. 어이, 또 빠집니다. 이거 알아? 이씨.
어우, 야, 나한테 뭐 입질 안 하노?
남서풍이 분다고 했는데 지금 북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바람이 지금 이리 불었다 저리 불었다 난리다, 야.
뭐고?
어? 들어왔나 보다, 애들이.
멀리서도 줄을 확 가져가 피는데 지금 바람이 날려있던 줄이 쫙 펴졌던데 금방.
그러니까.
야, 이 동네 사실 작년에는 전갱이가 이 동네 그렇게 재미가 없었어요. 근데 재작년에는 정말 재밌었고 올해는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도 대전갱이라고 할 만한 건 아닌데 사이즈 한 30 넘어가는 애들이 한 번씩 붙어요. 그럴 때 운 좋게 얻어 걸리면 손맛 진하게 봅니다. 이 동네는 올 때마다 느끼지만 지그헤드 무겁게 쓰면 입질 안 해요. 이 동네는 무조건 가볍게 써야 돼요. 그리고 가끔씩 이제 큰 것들 들어왔을 적에 좀 큰 애들은 가까이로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멀리 치려고 지그헤드 무거운 거 쓰면 마리수가 영 안 돼요. 이 동네는 무조건 가볍게. 어, 입질 없는데?
자기는 손맛 벌써 다 봤네?
나 집에 가자.
어, 이제 내만 손만 뽑으면 되나, 이제.
<laughs> 왔다.
어?
오오오.
가까이서 문다, 그자?
거리 멀리서 안 무네.
그러니까.
의사. 한 22, 3 정도.
봐라. 잡았다, 자기야! 오, 사이즈 좋다! 오! 자기야! 우와! 오, 사이즈 봐, 사이즈. 오, 대박. 자기야! 나 큰 거 잡았어!
뭐고, 그거?
이거 전갱이 맞나?
아니다.
뭔데, 그러면? 이거 뭐, 어?
청어. 청어.
청어라, 이 청어가.
어.
오, 난 큰 거 잡았어.
손맛은 좋지?
오, 나 놀랬다, 언제마. 아, 이게 청어라는 거야?
응.
어, 나 처음 아, 색깔이 등에 이래서 청어가.
뭐, 그거는 내가 이름을 안 지어서 모른다.
우와. 와, 가까이 다 와서 확 물어버리네. 아.
김여사 청어 잡았습니다. 한 35는 되겠는데요. 우와. 가그라.
아싸, 기분 좋다. 나도 이제 손맛 다 봤다.
집 갈까?
아, 가자. <laughs> 나 <laughs> 분량이 안 되나?
분량이 안 된다, 근데.
그럼 큰 거 한 몇 마리만 더 잡아보자.
야, 전갱이 저 정도 크기면 손맛 튀기는데.
대박이 낀데.
어?
대박이 낀데.
그러니까.
와다다다 하면 한 낀데. <laughs>
와, 저 정도 크기면 그자.
야, 이 낚시 뭐 하건데? 더 세지는데, 바람이.
응? 나 머리 날리는 거 봐라, 머리카락.
왔다.
오,
오오오오오.
힘쓴다. 어디 갔노?
힘을 쓴다. 어이구나. 이? 힘 써도 사이즈는 비슷하네.
봐라, 바로 온다, 바로. 16초. 야, 그래, 안 큰갑다, 야. 왔다, 왔다. 어, 에이씨. 어디 갔노? 떨어집니다. 에이, 아까비. 에이, 참나. 잡았다. 에이, 작다, 이건. 와, <laughs> 취하는데, 잡았다는데. 떨어졌다. 3명 있다고. 오.
왔다. 으이싸. 어따, 물 세다. 물 가는 방향으로 바람까지 밀어붙이니까 채비가 너무 빨리 흘러갑니다.
오, 잡았다. 오, 오. 아, 나이스. 오, 야.
오지다?
크던데, 그거는.
오시다?
아, 진짜.
낚시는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뭐, 김 여사가 잘 잡는다, 뭐, 제가 잘 잡는다, 막 이리 하는데, 그 잘 잡는다기보다는 고기가 있는 데 가야 됩니다. 포인트가 1번입니다, 포인트가. 고기 없는 데는 지 아무리 <laughs> 용 빼는 재주 있어도 고기 못 잡습니다. 근데 이제 그 포인트도 여기처럼 천성 갯바위, 천성 갯바위에서도 또 나오는 곳이, 잘 나오는 곳이 정해지거든요. 그 자리를 찾아서 잘 해야 됩니다. 아들이, 갑자기 작은 아들이 막 들어온 것 같은데, 입질하는 게,
가라, 그래.
누보고 가라고.
가라, 그래. 작은 애들 뭐래. 작은 애들은 가라, 그래.
그거 저거 집인데, 저거 집인데 누보고 가라.
어? 그럼 요 동네 가라, 그래. 큰 애들만, 잡았다. 뭐, 어때, 맞지, 맞지? 씨, 오다가 들썩거리는 바람에 떨어집니다, 지가.
왔다.
잡았나?
콜링 바이트다. 액션 주랑께 물고 있다. 아이, 좁게 작다. 지난번에도 해지고 나니까 작은 애들 달라붙더만 조금 작아졌습니다.
오, 야, 왔나 보다, 야. 자기야, 잡았다. 에이, 진짜 작네.
김여사 잡았습니다.
어이씨. 땡기러 가는데요.
땡기리면 딸리 가야지.
<laughs> 땡기면 빨리 가야 되나?
그래. 아.
아따. 내 그 액션 줘볼게. 이렇게. 어이, 참.
왔다. 오, 오, 호호, 오.
손맛 봐라, 오.
어이구나. 아이고나, 안 크다.
그래도 재밌다, 이가.
손만, 어우. 지난번보다는 한 2cm 컸습니다. 가라. <laughs>
야, 애들 들어왔나 보다, 진짜. 바글바글 한다, 잡았다.
바글바글해.
어이씨, 빠집니다. 지금 또 봐라, 또 입질 들어온다, 지금. 오. 지금 이제 저녁 되니까 또 오나 보다, 애들. 많이.
이 동네 막 개체수는 진짜 많다.
뭐가 많아?
개체수 많다고 전갱이는.
아, 이봐, 잡았다. 혼자는 안 빠지. 와야 된다.
김여사 또 잡았습니다. 가거라.
<laughs> 잡았다. <laughs> 꼬시가 잡았다. 자기 잡았나?
왔다. 아. 의싸.
잡았다.
난리 났다.
오이씨.
나도 잡았다.
자기도 잡았나? 더블 히트?
아이고, 빠지삐다.
더블 히트 아니다. 빠지라. 아, 요 있네, 자기야. 어머야, 아까는 안 보이더만.
자기가, 씨.
아, 내가 빨갛고 막 하고 있었나? 아까 잡은 거.
그래, 가라.
아, 또 잡은 거.
가라. 오. 호호. 재밌다.
재밌지?
뭐가?
잡는 게 재밌지, 전갱이 잡는 거.
의싸. 피딩 걸렸습니다, 이제. 막 잡아요. 이때 손맛 봐야지, 마. 해넘이 피딩입니다. 애들이 지금 전방 한 5, 6m 앞에 그 자리에서 지금 입질하거든요. 이럴 때는 멀리 던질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람이 날리는 거랑 깔아앉는 거랑 감안해서 한 10m 정도, 한 15m 정도만 던지면 돼요. 굳이 멀리 던질 필요가 없습니다. 왔다. 의사, 난리 났다. 파리 타임이다. 가라.
난리가 났어.
응.
이제 저녁 피딩이네, 완전히.
응. 그러모 챙기갖고 일로 오이소. 내 영상 다 찍어간다. 일로 오이소 오마.
잡았다. 자기야, 자기야.
잡았다.
오, 김여사 잡았노. 가거라.
잡았다. 에이, 참나.
왔다.
어이, 신나도 걸리지.
멋지로.
야, 야, 바글바글 한다, 야.
아이, 에이씨.
나 또 잡았다.
잘했다.
어디 갔노? 아, 어머, 어머, 어머.
에이,
바다에 빠졌다.
잘됐다.
아, 들어올리는데 바다에 빠졌다.
우와, 내가 잡은 건 똥물에 빠졌다. 이 부득거리면 내 옷에, 와, 냄새 났겠네.
아, 잘 잡아라.
바로 빠져. <laughs> 왔다.
나도 왔어.
더블히트.
오.
오. 끄집어내야 된다. 못 끄집어내면 더블히트 인정 안 해준다.
<laughs> 어딨노?
어디서, 나는 왔지롱.
내 건 어딨노? 오.
꺼냈지롱.
마지막이네. 이제 마지막이다, 우리. 그만하자, 이제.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같이 오신 형님 부부가 우리 영상 찍으라고 우리 바람 좀 덜 부는 자리에 우리 보고 낚시하라고 옆쪽에 가 계시는데 똥바람이 엄청 붑니다. 지금 진짜 똥바람 맞고 계십니다. 낚시도 안 되고. 그래서 멀리 오셨는데 손맛이나 좀 보게 우리 자리를 양보하고, 아마 저쪽은 바람이 너무 세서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성항은, 천성 갯바위는 전갱이는 진짜 많습니다. 개체수는 진짜 많고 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잔잔한 손맛 보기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트레이닝 장소로는 최고일 듯한 그런 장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